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오늘 우리 산채품이 꽤 쓸만한 것이 나와가지고 한번 또 영상에 담습니다. 자, 총 6축이에요. 이제 두 축씩 세 바구니에 나눠서 지금 담아놨거든요. 자, 그 중에 이제 1번. 자, 1번은 이것도 다 여기 세 개체 다 서산반이에요. 같은 밭자리에서 나온 그런 서산반 개체고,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서성에 산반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서성이 쫙 깔려 있고 산반무늬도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보시면 자, 잎장도 바닥바닥해요. 어리지만 아직도 아직 어린데도 잎장은 바닥바닥하고 다 생강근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축이에요. 두 축. 서산반 산채품 두 축입니다. 자, 1번이에요. 1번. 아, 그리고 2번입니다. 2번. 2번도 같은 자리에서 나온 그런 서산반 개체예요. 이렇게 서산반 개체고 무늬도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산반무늬 잘 들어가 있고, 어리죠? 어린이 개체도 그래도 이것도 서산반입니다. 생강근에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도 두 개체인데요. 두 촉. 자, 산채품 두 촉. 2번도 같은 서산반 두 촉입니다. 자, 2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3번. 3번도 마찬가지로 이 어린 종자도 서산반이에요. 잎도 요거는 또 성깔이 있습니다. 딱 오가져 가지고 새 부리 모양으로 다 그런 형상을 하고 있죠. 자, 상관까지 붙어있는 그런 서산반, 어린 서산반입니다. 그리고 요것도 같은 그런 다 서산반 개체인데요. 이건 녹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같은 자리, 다 같은 자리 난초고요. 다 서산반 개체입니다. 잠깐만, 이쪽이 치마잎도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이렇게 해서 두 촉이고요. 자, 1번에서 3번까지 같은 자리 다 서산반 개체고요. 자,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